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안녕하세요, 종타쿠입니다. 여러분은 귀칼 캐릭 중 단 한 명만 살릴 수 있다면 누구를 살리실 건가요? 지금부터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이 살아나는 시점은 그 캐릭터가 죽었던 시점으로 살아난 뒤 잠재성을 다 발휘하고 작품의 끝까지 살아남게 되는 걸로 기준을 잡겠습니다. 첫 번째 후보, 염주 렌고쿠 쿄주로. 쿄주로는 무한열차 에피소드에서 장렬하게 전사한 인물로 그야말로 간지나는 검술과 호쾌한 성격, 뛰어난 정의감을 지녀 많은 팬들에게 눈길을 받았죠. 하지만 하필이면 상현삼 아카자를 만나게 되며 전사하게 되는데, 무한열차가 귀멸의 칼날 초중반에 해당되는 에피소드인 만큼 하현 이를 상대한 다음에 갑자기 상현삼이 갑툭튀한 건 충격적이었고, 이런 임팩트 강한 캐릭이 너무 일찍 죽어 아쉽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가 살아있었다면 후반부의 다른 주들처럼 반점이나 내비치는 세계, 혁도까지 쓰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을 텐데 말이에요. 아무래도 무한열차 당시의 주들 중 전투력 상위권에 평가받으며 근본 호흡인 화염의 호흡과 그걸 독학해서 자신만의 형까지 만들었다는 점에서 잠재력이 뛰어나 후반까지 갔으면 최소 사네미나 오바나이급의 활약을 했을 거로 예상되지만 초반에 일찍 죽어 완결 기준 전투력에서 다소 떨어지는 것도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죠. 그리고 그가 살아있었다면 동생인 센주로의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주고 아빠인 신주로와도 결국에 화해를 하며 훈훈한 장면을 연출했을 텐데 말이에요. 두 번째 후보, 사주 이구로 오바나이. 오바나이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과 오니 때문에 아주 끔찍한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여자를 믿지 못하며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았지만 그의 마음을 미츠리가 따뜻하게 열어줬죠. 하지만 이후 무잔전에서 크게 다쳐 결국 사랑하는 연인인 미츠리와 함께 죽게 되며 많은 팬들을 눈물 콧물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솔직히 이 장면 극장판으로 나왔을 때 안 울 자신이 없어요. 만약 그를 살려낸다면 물론 한 명만 살리는 거라 같은 시점에 죽은 미츠리와 행복하게 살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여자에 대한 트라우마를 이겨냈으니 언젠가 좋은 여자를 만나 평범한 가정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세 번째 후보, 연주 칼로지 미츠리. 미츠리는 귀칼 세계관에서 가장 행복하게 자란 인물이지 않을까 싶은 굉장히 사랑스럽고 성격도 밝은 캐릭입니다. 귀살대의 혼인할 강한 남자를 찾으러 들어왔고 결국에 오바나이라는 남자를 좋아하게 되었죠. 하지만 무잔전이 끝났을 때 그녀 역시 체력을 너무 많이 쓰고 부상을 당한 탓에 오바나이 옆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만약 그녀를 살린다면 연인인 오바나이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다시 행복했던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며 그녀의 성격이라면 다른 남자를 만나 충분히 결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번째 후보, 충주 코초 시노부. 시노부는 언니의 죽음으로 인해 성격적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인물로 예쁘고 신비스러운 비주얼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죠. 그녀는 언니의 원수인 상현이 도우마를 퇴치하기 위해 스스로 독을 복용한 뒤 인간독이 되어 도우마에게 흡수당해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그때 죽지 않고 도우마를 다른 방식으로 퇴치했다면 무잔전 이후 함께 살아남은 수주 토미오카 기유와 어떻게 꽁냥꽁냥 잘 해볼 수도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크기에 이 차 창작에서 시노부를 살리는 방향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후보, 화주 코초 카나에. 카나에는 시노부의 언니로 같은 또래 검사인 사네미, 오바나이, 기유보다도 더 빠르게 주 계급을 달았다고 추정되는 재능캐입니다.
하지만 운이 없게도 상현이 도우마의 습격으로 인해 사망하게 되었죠. 카나에는 작중에서 전투 장면도 나오지 않았다 보니 이 예쁜 디자인을 그냥 과거 회상용으로만 떼어버려서 아쉽다는 평가가 많죠. 만약 그녀가 살아있었다면 재능캐답게 미츠리보다도 큰 전력이 되고 시노부도 죽지 않게 했을 수도 있으며 사네미와 러브라인이 성사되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 험악했던 사네미가 카나에를 좋아했던 것으로 표현이 되었었으니 말이에요. 솔직히 그거 보는 것도 꿀잼 포인트일 듯. 여섯 번째 후보, 암주 히메지마 교메이. 교메이는 현세대 귀살대 최강의 전력으로서 코쿠시보전과 무잔전에서 큰 활약을 했던 인물인데 결국 무잔전에서 큰 부상을 입고 사망하게 되죠. 만약 그가 살아남게 되었다면 자신을 배신했다고 믿었던 아이와 다시 화해하고 귀살대 퇴직금으로 큰 고아원을 차려 다시 많은 아이들을 거두어줬을 수도 있겠네요. 교메이가 고아원에서 떠들고 있는 아이들을 흐뭇하게 느끼고 그 주변에 있는 고양이를 만지고 싶어서 움찔거리고 있는 에필로그가 나왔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후보, 하주 토키토 무이치로. 무이치로는 귀살대 최연소 주로서 코쿠시보와 요리이치의 유전자를 타고난 천재검사였습니다. 하지만 대장장이 마을에서 상현을 혼자 베어버리는 활약을 해서 그런지 최종장 때는 상현이 코쿠시보를 만나 아주 처참하게 베이며 사망하게 되죠. 사실상 모든 캐릭 중 가장 잔인하게 죽은 캐릭이라고 평가하는 사람도 많으며 막내 라인인 만큼 더 안타깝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가 살아있었다면 이 잘생긴 얼굴이 성인이 되어 초절정 꽃미남이 되는 걸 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솔직히 천재 설정 캐릭터는 에필로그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보여주는 게 더 뽕맛 차오르는데 무잔전도 못 치르고 죽게 한 건 다시 생각해도 좀 너무하네요. 여덟 번째 후보, 시나즈가와 게냐. 게냐는 풍주 사네미의 동생이자 탄지로의 귀살대 선별시험 동기로 검술 실력은 뛰어나진 않지만 오니를 먹고 그 힘을 쓴다는 특수한 능력이 있죠. 그런데 하필이면 최종장에서 상현이 코쿠시보를 만나 잔인하게 살해당하며 사네미의 서사에 엄청난 슬픔을 안겨줬습니다. 그가 살아난다면 사네미와 제대로 화해하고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하며 추억을 공유하고 우애를 다시 다질 수 있을 텐데 뭔가 탄지로의 동기 캐릭터라는 중요 포지션에 있으면서도 그저 사네미의 비극을 극대화시키는 소모성 캐릭이 된 게 아쉬워요. 아홉 번째 후보, 사비토. 사비토는 기유의 절친이자 선별시험 동기로서 뛰어난 재능을 가졌지만 무리하게 행동해버린 탓에 손오니에게 살해당한 인물이죠. 만약 그가 살아난다면 확실히 수주의 자리까지 올라가며 귀살대의 전력이 되었을 수도 있지만 그 반작용으로 기유가 원작처럼 성장하지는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사비토가 중간에 물의 호흡을 다른 형태로 변형시켜 성장하는 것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잘 디자인된 캐릭터를 유령 엔딩으로 끝내는 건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열 번째 후보, 마코모. 마코모는 사콘지의 제자로 그녀 역시 선별시험 때 손오니에게 당해 살해당한 안타까운 인물입니다. 실력 자체가 그리 뛰어나지 않겠지만 그래도 귀여우니까 살아있으면 카나오의 라이벌로 탄지로와 삼각관계를 형성했을 수도 있겠네요. 솔직히 마코모 처음 나왔을 땐 얘가 탄지로랑 이어지는 캐릭이겠구나 라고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유령 엔딩이라는 것에 이 만화 상당히 매콤하네 라는 생각을 했던 게 기억나네요. 열한 번째 후보, 카마도 탄주로.
탄주로는 탄주로의 아빠로 태어날 때부터 희미한 반점과 내비친 세계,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할 줄 아는 엄청난 잠재성 있는 인물이라는 것이 나왔죠. 거의 설정만 놓고 보면 요리이치의 하이오완 아니냐는 이야기도 많고 너무 밸런스 붕괴 캐릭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다만 몸이 약해 단명하게 되었고 회상으로만 등장하는데 만약 그가 그 시점에 다시 살아난다면 무잔이 집에 찾아왔을 때 가족들이 죽고 네즈코가 오니가 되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 혹은 가족을 위해 요리이치급으로 각성하는 귀살대 최고의 전력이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장의 카드로 마지막에만 써먹는 느낌으로 한다면 나름 맛있는 뽕맛 전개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열두 번째 후보 일주 츠이쿠니 요리이치. 귀칼 세간 최강자로 반점과 내비친 세계를 패시브로 달고 있고 일륜도는 딸깍하며 협도가 되며 무잔을 만나자마자 썰어버린 압도적인 검사입니다. 그의 강함에 무잔은 숨어버리고 형 코쿠시보 역시 늙은 몸으로도 발라버렸죠. 그는 나이가 들어 수명이 다해 죽었지만 그 시점에 다시 살아나 쭉 살게 된다면 결국 언젠가는 무잔을 잡아 죽여버렸을 수도 있고 무잔이 밖으로 나오지 않아 오니라는 존재가 인간에게 크게 해를 입히지 않는 그저 전설 속의 존재로 변해버릴 수도 있겠네요. 사실 요리이치가 계속 살아있으면 귀살대 다른 캐릭터들이 필요가 없어지고 너무 벨붕이 되겠지만 칼든 원펀맨 느낌으로 먼치킨 액션 애니로 장르를 바꾸는 게 가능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열두 명의 후보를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은 이 인물들 중에 단 한 명만 살릴 수 있다면 누굴 살리고 싶나요? 예전에 쇼츠로 이 내용을 만들어 올렸더니 가장 많이 댓글에 거론된 인물은 무이치로, 쿄주로, 요리이치였습니다. 이번에도 그와 같은 결과가 나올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마왕은 퇴장.